밤마다 소변 때문에 깨는 일, 이 방법이면 절대 없습니다. 첫째, 방광 끝까지 비우기. 소변을 본 뒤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. 이십에서 삼십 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힘을 주어 방광 속 남은 소변까지 완전히 배출합니다. 남성은 전립선, 여성은 방광 근육 약화 때문에 잔뇨가 쉽게 남습니다. 앉아서 천천히 배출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. 둘째, 다리 올리고 휴식하기. 저녁에 다리를 십오 분 정도 높게 올려 쉬세요. 다리에 고인 수분이 위로 올라가 소변으로 배출됩니다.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방광 훈련. 낮 동안 소변 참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 방광 용량을 키우세요. 습관적으로 자주 가던 분들도 밤에는 오래 참고 잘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습관만 지켜도 밤중에 깨는 일이 확 줄어듭니다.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.